요즘 엄청난 화제를 불러일으키는 사극이 있는데요. 바로 TVN에서 방송되고 있는 원경이죠. 제목 원경은 태종 이방원의 부인이자 세종의 어머니 원경왕후의 이름에서 따온 것인데요. 이방원 역에는 이현욱 배우가 캐스팅되었고 원경 역에는 글로리에 출연했던 차주영 배우가 맡았습니다. 사극에 처음 도전하는 이주현 배우에 대해 많은 우려가 있었는데요. 그런데 첫 화방송으로 모든 우려를 종식시켜버린 듯합니다. 묵직한 중저음에 카리스마 넘치는 표정과 눈빛으로 완벽한 중전 모습을 표현했죠. 첫 화부터 이방원과 원경의 수위 높은 장면으로 민망하다는 평가도 많았는데요. 하지만 빠른 스토리 전개와 이방원의 도를 넘는 여성 편력으로 인해 원경과의 긴장감은 극대화되었죠. 여기에 형제들을 죽이면서까지 왕좌 자리에 앉은 이방원을 죽이려 자객까지 보내는 이성계가 있어 더욱 긴장감은 고조됩니다. 모두 알다시피 이방원은 이성계의 다섯 번째 아들인데요. 이성계가 개국하기 전까지만 해도 누구보다 자랑스럽게 여기던 아들이었죠. 이성계는 무인으로서 주변에서 멸시 아닌 멸시를 받았는데요. 그런데 이방원이 예상치도 못한 어린 나이에 장원급제를 한 것이죠. 가문의 영광이자 이성계로서는 예뻐하지 않을 수 없었는데요. 집안의 격을 높이고 그동안 받았던 모든 서름을 일순간에 싹 사라지게 만드는 순간이었죠. 이에 이성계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이방원에게 줄 것을 약속했는데요. 이방원 또한 이성계의 후계자로 자신이 될 것임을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하지만 권력이 무엇인지 개국 후에 모든 상황이 변해버린 것인데요. 당연히 자신이 세자 자리에 앉을 거라 생각했던 이방원이었죠. 그런데 개국 전에는 자신 편이었던 강씨 부인이 권력을 놓고는 돌변해버린 것입니다. 자신이 낳은 이방석을 세자로 만든 것인데요. 게다가 정도전이 사병 철수까지 진행하자 위험을 감지한 이방원이 먼저 선수를 친 것이죠. 어찌 보면 이러한 왕자난은 예견되었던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결국 이방석은 이방원이 직접 죽이지는 않았지만 이 과정에서 죽음을 맞이하죠. 원경왕후는 절대 죽이면 안 된다고 말렸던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후에 있을 논란을 피하기 위해서이죠. 그런데 그를 죽임으로써 이성계와도 돌이킬 수 없는 관계가 되어버렸습니다. 이렇게 1차 왕자의 난은 이방원의 승리로 끝났는데요. 하지만 예상치 못한 이방간이 2차 왕자의 난을 일으키죠. 또다시 형제간에 죽고 죽이는 살벌한 싸움이 시작되었는데요. 형제를 또다시 죽일 수 없다며 고민하는 이방원을 다독여 싸우게 만든 것이 바로 원경왕후입니다.
이 과정에서 원경왕후는 사전에 동생들을 통해 빼돌려 놓았던 무기들을 내놓으며 이방원을 지원했는데요. 그 결과는 이방원의 승리로 끝나죠. 이렇게 이방원은 왕으로 즉위하게 되고 원경왕후는 중전 자리에 오르게 됩니다. 이방원이 왕좌에 오르게 된 것은 원경왕후의 집안인 민씨 가문의 적극적인 지원이 있었기 때문인데요. 그러다 보니 세간에는 공동정권이라는 말이 떠돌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방원이 중전의 치마폭에 쌓여 그가 시키는 대로 한다는 소문 또한 떠돌기 시작하는데요. 그걸 의식해서였을까요? 아니면 자신 자리를 위협할까 두려워서였을까요? 이방원은 즉위하자마자 원경왕후와 거리두기를 시작하죠. 아마도 중전을 등에 업은 민씨 가문이 더 이상 비대해지는 것이 두려웠을 것으로 보이죠. 하지만 원경왕후 입장에서는 배신감과 서운함이 이루 말할 수 없을 텐데요. 모든 것을 함께 나누자던 이방원의 모습은 모두 거짓이 되어버렸죠. 그러던 중 또 다른 문제가 발생합니다. 원경왕후가 사가에 있을 때 자신의 수발을 들던 몸종 영실이라는 아이가 있었는데요. 어느 날 이방원이 그 아이를 품게 되면서 원경이 분노하는 일이 있었죠. 그리고 그 아이는 어디론가 사라져버렸는데요. 그런 영실이 이방원이 취임하자 다시 등장한 것입니다. 그것도 이방원의 아들까지 데리고 등장한 것이죠. 후궁을 들이는 일은 자신이 알아서 하겠다며 이방원은 가만히 있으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그런데 이방원은 자신이 임금인데 가만히 있으라고 한다며 이 말에 발끈하죠. 원경왕후에 대한 자격지심이 있었던 것일까요? 영실의 일로 또다시 두 사람의 갈등은 시작되는데요. 그런데 평소 자기 주장이 명확한 원경왕후였기에 그 또한 이대로 물러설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필 두 사람이 합궁하는 날 원경왕후는 이방원을 자극하는 발언을 하죠. 자신과의 약속을 헌신짝처럼 버리는 이런 사람인 줄 알았다면 자신 집안을 이용해 그를 임금 자리에 앉히지 않았을 거라는 것입니다. 이 말에 몹시 분노한 이방원은 그대로 문을 박차고 나가는데요. 그런데 이어진 그의 행동은 원경왕후를 경악하게 만들죠. 바로 원경왕후가 사가에서부터 데리고 있던 너무나 아끼던 시녀 채령을 품은 것입니다. 이는 원경왕후에게 상처를 주기 위한 그의 행동으로 보이는데요. 결국 이방원은 부인 원경의 시녀를 두 사람이나 품음으로써 그에 대한 분노를 표출한 것입니다. 아무리 중전에게 불만이 있다고 한들 이건 선을 넘다 못해 기이해 보이기까지 하죠. 흔히 검은 머리 짐승은 거두는 것이 아니라는 말들을 하는데요. 여기서도 적용되는 것 같습니다. 채령은 어린 시절 엄마에게 버림받았는데요. 이후 시장터에서 음식을 훔쳐먹다 매질당하는 채령을 구해준 사람이 바로 원경왕후이죠. 그는 채령에게 이렇게 약속했었는데요.
여자라서 그리고 힘이 없다고 무시당하거나 차별받지 않아도 되는 그런 세상에서 살게 해주겠다고 말이죠. 그리고 자신이 아끼던 비녀를 몸종 채령에게 선물로 주면서 쭉 함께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결국 이 약속은 이방원에 의해 무참히 깨지고 말았죠. 하지만 이후 벌어지는 일은 채령 스스로 선택한 일인데요. 그는 죽을 때까지 이방원에게 잊혀진 채 외롭게 지낼 수 없다는 생각에 방법을 모색하는데요. 그리고 자신이 원경왕후로부터 받았던 비녀를 상궁에게 건네주죠. 그리고 이방원을 자신 처소로 올 수 있게 도와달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그의 바램대로 이루어지죠. 채령은 노비였던 자신을 그토록 아껴줬던 원경왕후를 배신하는 행동을 하는데요. 이는 이방원이 그에게 첩자 역할을 부탁했기 때문이죠. 채령은 중궁전에 드나드는 사람들을 감시하기 시작하는데요. 그리고 원경왕후의 남동생들이 자주 드나드는 사실을 그에게 고자질하죠. 이방원에게 있어 민씨 형제들은 감시 대상 1호인데요. 그는 한때 자신의 안위가 위태롭자 민씨 집안에서 거주를 했었죠. 그는 당시 상황에 대해 숨막혀 했는데요. 그가 원경의 몸종 영실을 품은 것도 이러한 이유에서라고 합니다. 이 숨막히는 상황에서 자신을 유일하게 따뜻하게 품어준 사람이 영실이라고 말이죠. 원경왕후의 입장에서는 이방원을 도와준 공은 없는 상황인데요. 오히려 자신의 집안을 걱정해야 하는 상황이 된 것이죠. 한때 몸종이었던 영실과 채령은 이방원을 등에 업고 원경에게 아나무인으로 굴기 시작하는데요. 이후 영실은 그 총애를 믿고 무례하게 굴다 자멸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방원은 살아생전 18명의 후궁을 들인 것으로 나오는데요. 결국에는 기생까지 후궁으로 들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원경왕후는 어려서부터 착하고 두뇌가 비상했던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그리고 오히려 이방원보다도 정치적 감각이 훨씬 더 뛰어난 것으로 알려져 있죠. 자신에게 그토록 모질게 대한 이방원인데요. 그러나 그가 위험에 처하는 상황에서는 자신 몸을 던져 그를 구하는 것에도 스스럼 없습니다. 두 사람은 죽는 순간까지도 애증의 관계를 유지한 것으로 보이죠. 원경왕후는 명문 귀족 가문 민씨 집안에서 태어났는데요. 비상한 두뇌와 남자 같은 포부로 이방원을 왕으로 만든 1등 공신이죠. 원경왕후의 동생들이 이방원 앞에서 이런 얘기를 해 그의 심기를 건드렸는데요. 원경이 남자로 태어났으면 임금이 되었을 거라는 말이죠. 그 정도로 원경은 강단 있는 여자였던 것입니다.
일부에서 원경은 최고의 중전이 되기 위해 많은 노력을 했다고도 되어 있죠. 하지만 그의 가문은 그가 중전이 된 순간부터 몰락이 예상되어 있었는데요. 지나치게 비대해지는 민씨 가문을 경계한 이방원으로 인해 결국 모든 형제들이 죽음을 맞이합니다. 결국 자신이 중전 자리에 있으면서 집안의 몰락을 지켜봐야 했던 원경이었던 것이죠. 남편을 왕으로 만들고 아들 세종을 왕으로 만든 원경왕후인데요. 그러나 한 여자로서 인생을 봤을 때는 아주 불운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기대가 되는 드라마 원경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언제나 제게 큰 힘이 됩니다.